제가 또 동영상을 올렸죠? 이제 또 할 게 없어서 또 방송 찍습니다. 네, 이번엔 10번째 동영상을 마쳤기 때문에 특별히 지오매트리대쉬. 제가 이걸 잘 못해요. <laughs> 전 이거 좀, 그쵸. 저 이거 잘 못해요. 네. 그럼 이제 10, 20 그 정도 되면 댓글에 제가 게임을 달아달라고 할 거예요. 그럼 추첨을 통해서 거기서 가장 많이 해주신, 그 추천해주신 게임을 어쨌든 깔아져 있는 게임이면 그걸 하고, 안 깔아져 있는 게임이면 제가 깔아갖고 여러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. 그럼 2단계 노랫소리가 제일 좋아요, 저는. 뚠뚠뚠뚠뚠뚠뚠 뚠뚠뚠뚠뚠. 아. 뚠뚠뚠뚠 뚠뚠뚠뚠뚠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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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뚠뚠뚠뚠. 아! 3단계가 제가 처음에 이것도 몰랐었어요. 지오메트리 대시 있다는 건 알았었는데, 뭐 2단 점프라든가 그런 걸, 네. 아, 진짜 8%. 네, 그럼 한 단계 한 단계씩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겠습니다. 그냥 막네요. 날 짜증나게 한다. 어떡합니까? 이건 버그가 없는데.
네, 그럼 이제 이것만 좀 많이 한 것 같아요. 이건 별로 볼 게 없죠? 죄송합니다. 제가 이걸 너무 못해요. 이건 그냥 막 누르면 되고요. <laughs> 저한테는 10단계가 좀 쉬워요. 저한테 아주 조금. 11단계 어렵고요. 12단계가 제일 어렵습니다. 13단계인가 단계도 어렵고요. 네. 안 열렸군요, 이건. 이거 괜찮은데. 아, 나. 오, 이거 새로 나왔는. 와우. 와우. 에. 오, 10단계 또 나왔어요. 새로운 게. 노래소리가 좀 이상하네요. 오마야. 쏘아버렸어. 그럼.